김정민 수사관님, 남들 다 폐기해 비읍 시옷더라. 메모는 병신이란 얘기예요. 1. 기억 1000건, 2. 폐미 나몰라, 3. 책임 수사 중. 이거 메모 본인이 하신 거 맞죠?
네, 맞습니다.
남경민 수사관님, 12월 18일 날 김정민 수사관이 현금을 수리했다는 거죠?
네. 네.
여기에 사건 개요가 자세하게 정리되어 있네요. 두 분이 입을 잘 맞추시면서. 9일 날 최선영 계장이 접수 취소해달라고 한 거죠?
아니요.
다른 계장님인가요?
다른 계장님 이름을 말씀드려도 이주연 계장님.
누구? 네, 실명 말씀하셔도 돼요. 네, 그러면 해당 이주연 계장이 관봉권 띠지 수사 대상에 올라야겠네요.
네.
훼손했던. 아무튼 앞뒤가 너무 안 맞는데.
비닐과 띠지와 포장을 포함한 현금 3,300매라고 기재하지 않은 것은 수사팀입니다. 압수조서와 압수물 총목록을 압수계에서 작성하지는 않습니다. 그 오해를 바로잡고 싶었고.
검찰 대검에 수사받는 게 억울하시다는 입장이신 거죠? 혹시 대검에 수사권이 없는 거 알고 계십니까?
몰랐습니다.
지금 검찰청법상 부패범죄, 경제범죄만 수사권이 있어요. 수사권 없죠? 없는 수사권으로 수사받으시니까 억울하시죠?
네.
수사권 있는 경찰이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?
차라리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.